안녕하세요. 수표 조회하는 방법 시작합니다. 통합조회 터치합니다. 수표 조회 터치합니다. 수표 아래에 있는 숫자를 수표 번호부터 차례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수표 번호 8자리 입력. 입력이 끝나면 자동으로 다음 칸으로 이동됩니다. 은행 코드 2자리 입력, 지점 코드 4자리 입력, 일련번호 6자리 입력, 권정 코드 2자리 입력. 수표 금액은 자동으로 찍힙니다. 수표 중간에 있는 발행일자 년, 월, 일도 입력해주면 정상수표 영수증이 출력됩니다. 정상이면 현금처럼 결제하시면 마무리됩니다.